다. 얼음 장식이 정교하게 압도하는 웅장한 건물을 지었다. 별장 밖에는 나무가 아직 풍성하지 않았는데 웅덩이가 얼어있는 저수지 부근에 길게 뻗은 다섯 그루 나무를 지나가면 외딴 섬에 온 기분이 들었다. 비닐하우스와 케이크관이 있는 채소밭이 작아 저수지를 아직 비워놓았다. 남는 자리에 아이와 어른을 위한 얼음잔디 공원이 반겨주었다. 첨성대에서 별자리를 알아봤고 옛 산타 할아버지와 순록이 사는 집들이 초대해서 같이 즐겁게 보냈다. 거기다 우주선과 비행접시까지 얼음 조각이 화려하게 내비쳤다. 아이스하키장에서 하키를 하며 놀았다. 얼음공원이 추웠던 기분을 끄덕없을 만큼 많이 풀려나서 내일이 금방 오고 있었다. 늦잠 잤던 미연은 모처럼 일찍 일어났다. 아침은 직접 아이들과 함께 과일 요거트와 샌드위치를 만들고 순록에게 주는 풀을 밭에서 캐냈다. 딸기잼과 포도잼, 사과잼을 담고 양배추와 치즈, 달걀을 토마토 케찹에 뿌려 다같이 맛있게 먹었다. 맛있게 먹고 나서 선물 상자 쌓기 놀이를 했다. 선생님과 아이들이 모여서 몇 분단마다 선물 상자를 알맞게 쌓는 방식이었다. 누가 더 많이 쌓는지 순서를 정하지 않았다. 무지개 색깔이 다 모여있게 놓으면 모두 할 수 있는 놀이다. 선생님이 아이들이 닿지 않는 곳을 대신했다. 쌓은 상자는 엎어지지.